오늘도 늘 함께 고백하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의 단어 하나, 표현 하나 여러분의 것으로 삼고 여러분의 신실한 고백으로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말씀 그대로 응답해 주시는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SNS나 이메일, OTT를 접속할 때 아이디와 함께 반드시 입력해야 되는 것이 있죠. 어떤 걸까요? 네. 만날 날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러니까 대답을, 네. 선생님이 대답하셨나요? 아니죠? 네, 네. 비밀번호죠. 늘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죠. 요즘에는 얼굴 인식이 되기도 하고요. 패턴으로 비밀번호를 넣기도 하죠. 설마 여러분 패턴을 이렇게 이렇게 하지는 않죠. 그렇죠? 이런 패턴 하지 않죠. 그렇죠? 네. 또 가끔은 너무 어렵게 해서 네, <laughs> 헷갈려서 뭐였더라, 네, 꼬이는 그런 경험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러분의 집 현관 도어락의 비밀번호가 있죠. 이런 비밀번호는 말 그대로 비밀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절대 모르는, 알 수 없는 것으로 설정해 놓기 마련이죠. 그렇죠? 물론 가끔 우리의 기억력의 한계를 인정하고 생일이나 핸드폰 뒷번호, 네, 이것을 활용해서 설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다 예측되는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안 되는 곳도 있죠. 안 되는 그런 장소도 있죠. 예를 들면 공공기관이나 국가 주요 시설 같은 곳, 그렇죠? 네. 여러분, 프랑스 파리로 여행을 가면 반드시 들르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죠? 어디죠? 네. 안 가봤니? 다 마치면 한번 가보세요. 네. 저도 경유하면서 한번 살짝, 네, 들렀던 경험이 있는데, 프랑스 파리에 가면 반드시 지나는 에펠탑도 있지만 우리 루브르 박물관을 꼭 들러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설마 이 루브르 박물관의 중요한 장소 출입구 비밀번호가 루브르가요? 루브르 발음도 루브르일까요? 설마, 설마. 그런데 최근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사건이 있었는데, 세계 3대 박물관 중 하나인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의 보석 창고 비밀번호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다 같이? 네, 맞습니다. 루브르였습니다. 설마. 네.
관리자는 설마 누가 루브르를 누르며 시도해 보겠어 라고 하는 잘못된 확신 속에 가장 뻔한 비밀번호를 설정했고 결국 어떤 일이 있었는가? 1460억 원어치의, 1400원이 아니라 1400억 원어치의 보석을 도둑 맞았다고 합니다. 지난 11월 6일 저도 보고 깜짝 놀랐던 털릴만 했네, 루브르 박물관 비밀번호가 루브르, 보석 도난 사건의 전말해서 나온 뉴스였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분석해 볼 수 있겠지만요. 분석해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사람의 잘못된 확신으로부터 비롯된 일이 아닌가. 설마 누가 눌러보겠어. 설마 이거라고 생각하겠어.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라고 설정해 놓았겠죠. 그렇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보면요, 평생 자신의 확신과 신념이 옳다고 믿으며 그 길을 맹렬히 달려갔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사울입니다. 참고로 혹시나 헷갈릴 수 있어서 사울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전에 설교하다가 설교 끝나고 목사님, 신약에도 사울이 나와요? 네, 라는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어서 그 친구에게 분명히 그 친구의 머릿속에는 구약의 다윗과 함께 등장하는 그 이름 사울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로 아무튼 사울이라는 사람이 바울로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참고로 헷갈리지 않도록 바울이라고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었던 본문 1절 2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대제사장으로부터 공문을 받아들고 다메섹에까지 가는 길을 그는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9장 1절 2절 말씀, 우리 메시지 성경 버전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동안 사울은 주님의 제자들을 죽이려고 바싹 추적하고 있었다. 거기서 이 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만나면 남녀를 불문하고 체포해서 예루살렘으로 데려오려는 것이었다. 개역개정에 보면요, 뭐라고 써 있는가 하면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전히라고 하는 것은요, 전과 같이라는 뜻이에요. 전과 같이. 사랑하는 여러분, 여전히 전과 같이 말하고 행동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 확고한 무언가가 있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신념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그 일을 하는 거죠. 여전히 그 길을 가는 것이고.
지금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그 바울에게 그 확고한 신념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바로 바울 자신이 하나님을 위한 정의를 실현하고 있다는 유대교적 확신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여러분 알고 있는 것처럼 최고의 율법 학자인 가말리엘, 오늘 발음이 조금 아침이라서 양해를 구합니다. 가말리엘 밑에서 율법을 배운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굳이 지금으로 표현하자면 서울대 의대 법대 수석 입학 졸업하고 옥스퍼드나 하버드 postdoctor 과정까지 완벽하게 수료한, 조금 와닿을 듯 하면서 저 멀리 있는 이야기인 것 같으면서 느낌이 오죠. 엘리트 하니까 한 친구가 생각이 났는데 한 3년 전에 졸업한 친구예요. 여러분의 선배, 서울대 입학한 친구인데 설교를 하면, 설교가 끝나면 소그룹 시간 전에 꼭 저에게 질문을 하러 오는 친구였어요. 질문이 일반적인 질문이 아니에요. 목사님, 이번 달 CUD의 간식은 뭐예요? 뭐 이런 질문이 아니고, 올해 졸업 선물은 뭔가요? 작년까지 성경책 줬다고 하던데, 뭐 이런 일반적인 질문이 아니라 설교와 관련된 깊은 질문을 합니다. 예를 들면, 목사님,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 바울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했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가말리엘은 유대교 최고 종교 법적인 산헤드린의 멤버잖아요. 그렇죠? 존경하는 랍바니라고 하는 호칭을 받잖아요. 그렇죠? 온건파 힐렐 학파의 수장 맞죠? 네. 예를 들면, 네. 그리고 바울이요, 그의 문화에서 모세의 전승인 율법과 그 해석집인 미슈나에 대한 최고 수준의 전문 훈련을 수료했어요. 맞죠? 네. 이렇게 질문을 저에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게 맞나 궁금해서요. <laughs> 네, 이렇게 대답을 하는 친구. 정말로. 네, 제가 조금 과장을 했는데 그런 친구가 있었다고. 설교를 준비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가끔은 좀 긴장이 되는 질문을 하기도 했어요. 제가 기억이 나는데, 목사님, 제가 칼빈의 기독교 강요 3권을 읽는데 거기에 성령으로 마음속에 인치신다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요? <laughs> 네, 라는 질문을 하기도 했어요. 너무 인상 깊어서 마음속에 기억이 나는 친구입니다. 저는 솔직히 그 친구가 총신대 안 가고 서울대 간 것이 너무 다행이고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아무튼 당시 최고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던 바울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유일한 구원자라고 믿는 사람들의 이 모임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유대교라고 하는 이 전통을 파괴하는 가장 위험한 이단 집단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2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는 대제사장으로부터 공문을 받아서 이것을 공식적으로, 개인의 생각뿐만 아니라 공식적으로 이 일을 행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공문이라는 것은 나는 유대교 최고의 권위를 등에 업고 나는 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공식적인 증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어떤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다메섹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야말로 거침없는 당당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것은 잘못된 확신과 신념이었던 거죠. 이 잘못된 확신과 신념은 이미 이전부터 여기저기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성경에 바울이라고 하는 인물이 처음 등장한 곳이 오늘 사도행전 9장이 아니라 앞에 보면요, 7장에도 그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분이었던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하던 그 자리에 사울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바로 그 사람, 이 사울. 많은 친구들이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 등장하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굉장히 끔찍한 사건에 그가 연루되기도 합니다. 그에 대한 반응, 사도행전 8장 1절 상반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바로 그 자리에 있었다. 그는 살인자들에게 축하의 말을 건넸다. 그리고 계속되는 핍박, 사도행전 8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몹시 사나워진 사울은 교회를 초토화했다. 그는 집집마다 들어가서 남녀 할 것 없이 모조리 끌어다가 감옥에 넣었다. 마치 거침없는 불도저처럼, 그리고 분노 게이지가 거의 폭발 직전에 다다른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때, 바로 그 순간 우리 주님도 그 모습을 더 이상 지켜보기 힘드셨는지 그의 분노의 질주를 막으시는 한 사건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울의 짙은 어두운 마음, 지난주 말씀드렸던 그 까만 마음을 밝히 드러내시는 빛으로 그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급하셨는지 두 번이나 그 이름을 부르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크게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아마 이 소리가요, 그의 귀에는 천둥 소리처럼 들리지 않았을까. 잠시 동안 앞을 볼 수 없을 만큼 강렬한 빛과 마치 소리치듯 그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사울은 납작 엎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너무나 이 드라마틱한 이 상황 가운데 바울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를 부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바울의 입장에서 너무나 갑작스럽고 황당한 일을 경험하며 그가 질문합니다. 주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에게 빛으로 찾아오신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질문은 정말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여러분의 삶에 과연 예수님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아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연초도 아니고 새생명 축제 때도 아닌데 수능 전후로 새 친구들이 여러 명 등록을 했어요. 이 자리에도 앉아있는 친구가 있는데 잠깐 인사를 나누면서 처음 교회 대화를 나누는데 정말 처음 다른 교회 다니다가 온 것이 아니라 처음 교회에 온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어떻게 왔는가? 물론 친구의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왔는데 하나같이 하는 말이 뭐 어떤 왜 교회에 오게 됐니? 어떻게 오게 됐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입시라서 불안하고 기도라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런 대답을 하더라고요. 이야, 정말 잘 왔다. 진짜 잘 왔다. 올해 네가 한 결정 중에 최고의 최고의 선택이라고 나는 믿는다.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너의 인생을 끝까지 인도해 주시고 책임져 주실 삶의 주인, 구원자 예수님을 꼭 만나기를 바란다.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불안해서 교회에 온 친구가 있어요. 너무 고마워요. 그런 계기라도 해서 교회에 왔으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 그 친구 나중에 10년 뒤, 20년 뒤에 예수님을 진짜 만나서 제대로 만나서 혹시 모르지, 혹시 모르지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고 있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혹시 모르지. 그렇지. 너무 부담되니 그 친구? 네, 혹시 모르는 거 아니겠어? 그렇죠? 아무튼 너무 불안해서 교회에 왔는데 기도라도 하고 싶어서 친구 따라 교회에 왔는데 그날따라 들은 말씀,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네.
예수님께서 사울을 부르셔서 그의 평생에 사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변화시켜 복음 전도자로 사용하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그 친구의 마음속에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튼 바울의 인생에 여러분 대전환점이 되는 이 순간, 주여 누구십니까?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에게 찾아온, 나의 눈을 멀게 한, 나를 엎드러지게 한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을 통해 그가 평생 붙들고 있었던 이 잘못된 확신이 여러분 진리의 빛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사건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 주님은 바울에게 새로운 소명을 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그 열심을 복음을 전하는 열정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바울은 더 이상 그동안 쌓아둔 자신의 지식이나 어떤 스펙에 의존하지 않고 평생 주님과 복음을 위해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사람이 잘 바뀐다고 알고 있나요? 절대 안 바뀐다고 믿고 있나요? 네. <laughs> 네. 바뀐다고 믿고 있나요? 절대 안 바뀐다고 확신하나요? 네. 그렇죠. 맞아요. 나 자신만 봐도 여러분 인정할 것 같아요. 유명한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작심 삼일. 네. 사자성어는 아니고, 네. 우리 인간의 본성. 네. 잘 안 바뀌어요. 그렇죠? 변화를 위해 노력하지만 나의 의지로는 솔직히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 많이 경험해 봤잖아요. 그렇죠? 바꿔보려고 변화돼 보려고 노력했지만 여러분 스스로의 의지와 힘으로는 잘 바뀌지 않는다는 것, 한계가 있다는 거 여러분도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이 진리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빛으로 그리고 강렬한 그 음성으로 외적인 충격을 한번 살짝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이 변화되는 데 있어서 나의 노력과 의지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외부에서 오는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충격은 우리로 하여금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돌아오는 금요일에 여러분 살짝 충격받겠지. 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laughs> 돌아오는 금요일에 살짝 충격받겠죠. 저는 확신하건대 생각보다 잘 나와서 놀라게 되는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것도 아멘 하네요. 네.
간절한 마음. 네. 생각보다 찍어서 틀린 줄 알았는데 그걸 잘못 마킹했는데 잘못 마킹한 게 맞아서 깜짝 놀라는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우리가 변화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약간의 외부적인 충격은 필요해요. 네. 그건 거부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바울은 그 충격적인 순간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이 완전히 리셋되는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를 찾아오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9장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우리가 바울의 스토리를 너무나 익숙하게 여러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차원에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게 되는데, 여러분 바울이 그동안 한 일을 생각하면요, 사실 이 순간은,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이 순간은 하나님께서 그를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는 이야기로 이어져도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맞아요? 앞에서 여러분 7장에서 스데반이 죽는 순교하는 그 현장에서 수많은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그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빛으로 음성으로 찾아오신 이 상황 가운데 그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너 이놈의 그냥 확 그냥 아주 그냥 막 그냥 하면서 완전히 아, 죄를 지으면 안 되는구나, 이런 교훈을 얻을 만큼 완전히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완전 무너져서 박살나서 그냥 먼지처럼 사라지는 그런 이야기로 기록이 되어도 되는데, 맞지 않아요? 네. 또 그렇다고 졸다가 일어나서 네. 엄마 오늘 목사님 그러는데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오셔서 때려 죽이셨대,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는 오늘 상황인데 예수님은 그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늘 함께 읽었던 15절 16절 본문에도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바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는요, 실수도 많고 허물도 많아서 우리가 딱 보면 자격 미달인 것 같아 보이는 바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부르셔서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현재 상황이나 어떤 결과가 아니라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꿈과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만 딱 기억하면 좋겠어요. 두 가지 결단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여러분, 그동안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확고한 신념과 생각과 계획들을 주님 앞에 한번 내려놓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은데, 엄마가 나 이거 아니면 안 된다고 했는데 라고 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그 한 가지, 여러분이 확고하게 붙잡고 있었던 그 한 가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가 100% 확신하며 믿었던 그것이, 여러분 그 생각 안 해봤어요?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 100%, 100% 완전히 전혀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것에 대해서 틀릴 수 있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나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다시 묻고 방향을 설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순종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에게 꿈과 비전을 주신 분이 누구신가? 여러분에게 소망을 주신 분이 누구신가? 여러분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누구신가? 라고 하는 사실 앞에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 결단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면 다음에 고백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절 읽고 함께 찬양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으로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과거의 실수와 현재 상황에 갇히지 말고 여러분 다시 일어나 주님이 인도하실 그 사명의 자리를 향해 끝까지 담대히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다 같이 자리.